학교를 이제 다니기 시작하는데 이제 학교는 그때는 이제 일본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지금은 완전 많은데 저 때만 해도 거기 학교에 일본 사람들이 다 합쳐서 한 10명 정도? 15명 정도? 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뭐 일본인끼리 이렇게 어울리는 게 좋죠. 근데 저는 아니 한국에 왔는데 일본 사람끼리 있으면은 일본에서 한국어를 배우러 가는 거랑 뭐가 다르지? 이래가지고 거의 일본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않았어요. 학교가 오전만 수업이 있고 오후에는 자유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자유시간에는 뭐 다른 나라 친구들, 뭐 중국인 친구들, 뭐 홍콩 친구들, 대만 친구들, 뭐 베트남 친구들 되게 다양했는데 그 친구들이랑 같이 사귀었어요. 왜냐면은 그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면은 어차피 한국말을 써야 돼요. 그러면은 조금씩 이제 쓰면서 뭔가 늘겠죠? 한국 실력이? 그래서 그렇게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다녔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인스타로 이제 같이 친구 하는 사이고 이제 몇 명은 지금까지도 가끔씩 봅니다. 봐서 이제 같이 놀러 가고 밥 먹고 이렇게 지내고 있고, 어학당에서는 되게 신기한 게 다 국적이 다르잖아요. 근데 쓰는 이제 공용 언어가 한국말이에요. 신기하죠? 그래서 외국인끼리 있는데 한국말로 대화를 해요. <laughs> 그게 저는 되게 신기했는데 또 한국인 분들이 봤을 때는 더 신기하겠죠. <laughs> 근데 그렇게 한국어를 쓰면서 배웠습니다. 저는 1년 동안 어학당에 다니고 2년째 때는 이제 대학교, 건국대학교 편입을 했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MT를 한 번은 가야 된대요. 강연은 아닌데 가보면 되게 재밌을 거다. 와, 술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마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근데 저도 술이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거든요. 지방 자체가 뭔가 술이 강한 편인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알코올이 너무 센 거예요. 특히 소주. 소주는 이제 안 먹어요, 저는. 그때만 먹었지. 대학생 때만 먹었어요. 아, 너무 힘들어. MT를 갔을 때 게임을 하잖아요. 근데 외국인이잖아요. 못 하겠죠? 그러니까 계속 마셔요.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친구를 사귀는 목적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술 마시면서 이제 한국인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나 일본 애니 좋아해 이러면서 말을 걸어준 친구가 있었어요. 지금까지도 친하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뭐 일본 애니인데 뭐 모란 모란 받고 모란 모란 되게 재밌어가지고 너 혹시 보는 애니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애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봤다고 해도 뭐 짱구, 뭐 도라에몽 그 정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는 그 귀멸의 칼날, 뭐 주술회전 막 이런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친구가 되게 놀란 거예요. 에? 일본 사람인데 왜 애니를 안 봐? 근데 생각보다 저 같은 사람이 꽤 많습니다, 일본에. 저도 이 3년 사이에 그 친오빠가 있는데 친오빠한테 애니를 추천받아가지고 그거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고 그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애니를 보기 시작했는데 와, 재밌어요. 일본 애니 진짜 재밌구나. 그래서 외국인 분들이 그렇게 말을 하시는구나. 그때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또 일본 친구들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되게 일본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저나 뭐 다른 친구들한테 말을 거는데 남자 선배님들이 몇 명 저한테 말을 걸어줬어요. 근데 이제 옆에서 계속 술을 먹이면서 일본 뭐 어디 여행 갔다 왔는데 되게 좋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재미없고 뭔가 나는 여자끼리 얘기를 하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아, 근데 저는 오사카 좀 안 가봐가지고 이러니까 에? 오사카를 안 가봤다고? 이러면서 아, 또 시작이다. 아, 이러면서 저는 오사카를 안 가봤어요. 지금까지도. 근데 그게 어때서? <laughs> 어때서? 또 서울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도 부산 안 가본 사람이 꼭 있겠죠. 그거랑 똑같다고요. 솔직히 너무 도망가고 싶었어요, 그때. 일본 사람들은 일본에 사니까 일본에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 사람들은 외국이니까 일본이 관심이 많겠죠. 그래서 뭐 어디 어디 가봤고 어디 어디 뭐 되게 가보고 싶고 뭐 어디 어디 가면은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맛있고 막 그런 거를 되게 알아본 분들이 저보다도 더 아는 거예요, 일본을. <laughs> 그래서 아, 그랬구나. 오히려 제가 배우는 입장이 돼버리는 <laughs> 상황. 마지막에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한국인 분들이 진짜 정이 많으시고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만났던 사람들은 다 좋은 사람이었어요, 진짜. 살았던 그 코시텔이 있잖아요. 그 코시텔에 항상 계시는 청소 아줌마가 있는데 그 아주머니 이제 그 주말이 되면은 아침에 잘 안 챙기고 막 하잖아요, 애들이. 주방에서 밥을 해주셔요. 근데 그 밥이 진짜 맛있어요. 한국 집밥이에요, 집밥. 혼자 살면서 좀 외로운 부분들도 되게 많은데 최선을 해주시는 그 모습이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어떻게 남인데 그럴 수 있나 싶었어요, 저는. 근데 그분이 항상 아침에 이제 학교 갈 때 지나가면은 잘 갔다 와 하고 집에 오면은 어휴, 잘 다녀왔어? 이러면서 오, 어땠어 오늘은? 이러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은 밥은 먹고 왔냐? 아직 안 먹었어? 이러면 안 먹었다고 하면은 내려와. 집만 이제 두고 내려와. 이러면서 밥을 항상 해주시고 방을 이제 나갈 때 그 아줌마한테 인사를 하러 갔었어요. 저 이제 이 방을 나간다고, 다른 집으로 이사 간다고 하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저는 덕분에 편하게 살았다고, 진짜 건강 챙기시고 앞으로도 되게 잘 지내세요 이런 식으로 인사를 드렸었는데 지금도 거기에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만약에 보셨으면 진짜 그때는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대학교를 들어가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거기에 사장님이 지금 다니는 회사 대표님이시거든요. <laughs> 아마 한국에 와서 제일 오래 본 사람인 것 같은데 진짜 또 대표님도 이제 그 일본에 유학을 하셨던 적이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유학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를 이제 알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막 아르바이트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도 이렇게 수업이 있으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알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뭐 1시간이라도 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고 이제 주말에는 거의 쉬고 평일에만 일하라고 그렇게 배려를 엄청 해주시면서 진짜 거의 여기 한국 살면서 진짜 받을 수 있는 도움은 진짜 다 받았던 것 같아요, 진짜로. 지금까지도 잘 챙겨주시고 항상 그 제 생일 때 <laughs> 그 케이크 준비해주시고 진짜 뭔가 한국의 아버지 같은 느낌? 아버지 같은, 뭐 아버지? 뭐 삼촌? 아버지라고 하면은 조금 혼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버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되게 좋은 사람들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씩씩하게 한국에서 혼자 사는 것 같아서 너무 사람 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만나는 사람이 다 좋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